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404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제2차 기획행정위원회를 개회합니다. 반갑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부위원장 박진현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제1차 기획행정위원회에 이어 오늘 회의에 참석하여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16일 열린 제1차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상위법령 위반 여부 등에 대한 확인과 추가적인 검토를 위해 심사를 연기했던 경상남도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심도 있는 심사와 검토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의 성실한 답변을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경상남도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 개정 조례안은 지난 제1차 기획행정위원회에서 평생교육진흥원 내 설치 예정인 라이즈센터의 업무 범위가 평생교육법에서 정한 평생교육진흥원의 업무 범위를 벗어남으로써 상위 법령의 위반 소지가 없는지에 대한 확인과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여 질의 답변 도중 심사를 연기한 안건입니다. 그러면 지난 회의에서 하였기 때문에 제안 설명과 전문위원 검토 보고는 생략하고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담당관 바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질의에 앞서 평생교육진흥원 내 설치 예정인 라이즈센터의 상위 법령 위반 소지에 대한 교육부 질의 회신 결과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담당관 하종수입니다. 존경하는 기획행정위원회 박진현 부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위원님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십니다. 평소 교육 담당관 소관 업무에 대하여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시고 격려해 주신 데 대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의안번호 제283호 경상남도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에 대한 교육부 질의 회신 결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기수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평생교육진흥원의 라이즈센터 설립 및 운영을 하는 것이 평생교육법에 위배되는지에 대해 교육부 질의답변 내용은 특정 사업의 수행기구를 중앙부처에서 지자체가 선택할 수 있도록 맡길 경우 이를 지정하는 문제는 지자체 여건과 특성을 고려해 지자체 자체적으로 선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과 함께 지자체 조례에 따라 평생교육법 제20조의 기능 외 인재양성, 교육지원 업무를 자체적으로 부여하는 것은 평생교육법에 위배되지는 않는 것으로 질의회신되었습니다. 지난 1차 조례 심의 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라이즈센터를 평생교육진흥원에 두고 인재양성 업무를 추진하는 안에 대하여는 교육부와 사전 논의를 충분히 거쳤으며 지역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가 지역 발전과 연계한 대학 지원을 통해 지역 인재의 지역 정주를 위한 교육 정책으로서 이를 위해서는 평생교육과도 같이 연계되어야 한다는 점을 감안하여 교육부에서도 적합하다는 의견과 함께 권장했던 사안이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일부 개정 조례안이 원안대로 의결될 수 있도록 심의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경상남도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안에 대한 질의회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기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단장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예, 뭐 다행히 우리 교육부에서 회신이 뭐 상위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회신이 와서 다행입니다.
예.
다행인데 이제 저도 이 요성 사무관하고 또 통화를 한번 해봤는데 이 라이즈 사업이 전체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은 대학생만 지원하는 게 아니고 또 대학을 졸업한 일반인들 또 전문 기술자를 또 양성하는 그런 사업도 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그런 부분은 당연히 이제 평생교육에 이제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굳이 평생교육법에 위반되지 않는 그런 사항이 있다. 막 그런 식으로 이제 저한테도 답변을 합니다 하면서 뭐 제가 원하는 답변은 좀 시원하지 않지만 그래도 뭐 위배되지 않는다 하는 거는 다행이고, 이 라이즈 사업에 대해서는 이제 실제 이 예산이 상당히 큽니다. 크고 이 라이즈 사업이 기본적으로는 우리 그 지역에서 지자체에서 대학을 참 그 발전시켜서 우리 흔히 말하는 그 뭐 벚꽃 선수들을 대학이 소멸한다는 거기에 대응하는 그런 사업인데, 이 또 재정 구조 조정 그 측면에서 우리가 지금 그 일반 예산이 항상 늘어나다 보니까 대학 교육부 예산이 우리가 뭐 의무적으로 준 20.79%입니까? 그걸 떼다 보니까 항상 나중에 추가적으로 가서는 우리 경남도도 마찬가지지만 그 추가로 <clears throat> 우리 그 기재부에서 주는 그 돈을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기금이 계속 적립된다. 지금 올해로 치면은 뭐 전국적으로 약 20조가 지금 교육부에서 기금이 적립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교육부 예산을 또 우리 지자체에서는 쓸 방법이 사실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막 교육 그 우리 지자체에서는 이제 지역도 대학을 이제 뭐 발전시켜야 되고 예산은 필요하고 그래서 지금 이 사업을 하는 걸로 또 그 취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사업이 정말로 지자체장의 그 능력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예산을 확보하느냐, 또 많은 예산이 확보되어야만 우리 지방에 우리 경남에 대학을 그 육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부터 이제 있는가는 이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우리 그 교육 담당 부서에서 정말로 잘 준비를 하셔가지고 시범 사업 때 뭐 타도보다 좀 더 돋보이는 그런 제도를 <clears throat> 만든다든지 대학 지원을 해서 좀 괄목하는 그 모습을 보여줘야만이 본 사업이 시행된 2025년도부터는 약 그 2조 원의 예산을 가지고 이제 17개 시도에서는 가루는데 아마 수도권 인천 쪽에는 아마 적게 줄 것 같아요. 우리 지방도에 대한 많이 줄 것 같은데 그래서 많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고 지금은 우리가 지정조례 이거 개정도 하지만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딱 글자 지금 6글자 추가한 것 뿐이거든요. 지역 인재 양성하는 거 이거. 그런데 이 부분도 지금 좀 더 지금 시범 기간 안에 제도를 보완할 거는 보완하고 또 지금 이 예산이 1,000억이 넘는 예산을 우리 평생교육협의회에서 다 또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평생교육협의회에서도 할 수 있는 내용도 좀 조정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또 뭐 글로컬 사업 이것도 그건 물론 대학 전적이지만은 대학 결과적으로는 또 우리 지역 대학이 선정될 수 있도록 우리 또 교육 담당 부에서 항상 그 서포트를 잘 해가지고 우리 지역의 교육부 예산이 많이 내려올 수 있도록 그런 사전 준비를 잘 해달라는 그런 부탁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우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님 있으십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이 없습니까? 더 질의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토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하실 위원님 없습니까? 토론하실 위원님 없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축조 심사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축조 심사 생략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 일정 제1항 경상남도 평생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상정된 안건을 심도 있게 심사해 주신 위원님들과 답변 및 자료 준비에 협조해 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404회 경상남도의회 임시회 제2차 기획행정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